4번, 5번.
그 끝이에요?
아니요? 아직 계속 문제가 어려워질 거야. 자, 4번. 어떤 숫자가 있는데 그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x래. 그렇다는 얘기는, 자, 로그 어떤 n을 했어. 어떤 값. 이것의 정수 부분이 x래. 그치? 그러면 로그 n이라는 것은 얘가 0에서부터 1 사이의 수니까 x에서 x 플러스 1 사이의 수가 되겠지. 그치? 그럼 n이라는 것은
네.
밑이 10인 로그니까 10의 x제곱보다 크고 10의 x 플러스 1제곱보다 작을 거야. 이해됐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밑이 10인 로그가 넘어간 거야.
잠깐만요. 네.
자, 그러면 자연수 전체의 개수를, 여기에 나오는 자연수 전체의 개수를 fx라고 하겠대.
네.
자, 그러면은 fx는 이렇게 되겠지? 됐으니까.
네. 네.
만약에 둘 다 등호가 들어간다면 여기다 플러스 1, 둘 다 등호가 빠지면은 마이너스 1. 그게 개수 구하는 거야. 개수 구하는 게 되겠다고.
그 FX가 뭐예요?
응? X인 자연수 전체의 개수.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자연수 n의 개수를 fx라고 하겠다고.
네.
자, 근데 플러스 1제곱 나가야겠지? 그럼 10 곱하기 10의 x제곱 빼기 10의 x제곱이지.
네.
그럼 너는 아이고 이렇게 되겠지? 됐지? 개수가.
네.
다시 해줄게. 10의 x제곱 묶어내버리면 10 빼기 1.
오!
그지? 그래서 9 곱하기 10의 x제곱. 분배 법칙 쓴 거야.
네. 유일하게 이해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역수의 상용 로그. 자, n이 아니라 이번에는 n분의 1을 보겠대. 자, 그러면 <laughs> n분의 1에 로그를 시키면 그것의 정수 부분이 y래. 그러면 이것은 y 플러스 알파가 될 거야.
Y 플러스 베타.
아, 베타라고 하자.
저 알파랑 알파가 달라요?
베타라고 하자. 소수 부분.
네.
자, 그러면은 개수를 구하는 거는 뭐냐면 정수 부분을 봐야 돼. 그러면은 로그 n분의 1이라는 것은 얘가 0에서부터 1 사이에 있는 수가 되기 때문에 y에서 y 플러스 1 사이가 될 거야.
네.
그치? 근데 n분의 1이 뭐니?
n분의 1이요.
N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오! 네.
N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나갈 거야.
네.
그럼 y 마이너스 로그 n y 플러스 1이 될 거야.
네.
내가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할 거야.
네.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가 되겠지.
네.
자, 그것을 만족시키는 위치 11로 보니까 n은 10의 마이너스 y제곱 빼기 1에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y제곱이죠.
네.
그것의 개수를 gy라고 하겠대. 그럼 gy는 10의 마이너스 y제곱에서 빼기 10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제곱이지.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제곱 나갈 거야. 10분의 1이지.
네.
그러면은 1 빼기 10분의 1에 10의 마이너스 y제곱이지.
네. 네.
요거 마이너스 1제곱이야. 써줄게.
네. <laughs>
분배 법칙.
음.
됐지?
네.
아이고. 그러면은
망했다.
10분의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y제곱이지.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내가 갖다 놓을게. 됐지? 자, 이제 문제 간다. 여기까지 했어요. 자, 로그 F9 빼기 로그 G의 마이너스 3. 자, X자리에 뭐 왔어? 그러면은 F, 여기 X자리에 9 들어간다. 그러면 9 곱하기 10의 9제곱.
네.
됐지? 빼기에 로그 Y자리에 마삼 들어갔지?
네.
Y자리에 마삼 집어넣는다.
네.
그러면은 10분의 9 곱하기 10의 세제곱.
네.
자, 그러면은 로그 같은 로그의 뺄셈이니까 진수끼리 나눗셈. 그러면은 됐어? 9, 9 사라지지? 요거랑 요거랑 하면은 10의 2제곱이지? 자, 10의 2제곱 나누기 10의 9제곱.
17제곱. 7.
그러면 너는 7이라는 결과가 생겨.
와.
5번까지 하고 내가 또 할 수 있으면 시간 줄게요.
아.
자, 5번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fx라고 하겠다. 그러면 자, 무슨 얘기냐면 로그 x를 하면 어떤 정수값이 나오고 소수로 fx를 갖고 오겠대. 됐지? 됐지?
네.
아, 여기까지 해봐야. 자, f20 x자리 뭐 들어갔어?
20.
20 들어갔어. 그러면 로그 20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몇 자리 숫자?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숫자.
한 1.
그럼 정수는 1, 그 다음에 로그 2 나오겠지.
네.
자, F20이 얘란 얘기지.
2. 오! 네.
됐지? 자, 로그 300 2 더하기 로그 3 나오겠지.
네.
이게 F300.
네.
응. 로그 <laughs> 5000 3 더하기 로그 5 나오지.
오. 네.
이게 F5000.
네.
응. 그래서 F20 더하기 F300 더하기 F5000 해보면 너는 로그 2 더하기 로그 3 더하기 로그 5. 자, 같은 로그의 덧셈이니까 진수의 곱셈 30.
30.
끝.
왜 4번이 더 어렵죠?
됐지? 4번이 더 어려워.